어, 왔어.
어, 야, 유민 아직 안 왔어?
야, 늦는데.
야, 거봐. 결혼하면 남편 눈치 보느라 친구들 못 만나고 그런다니까.
그니까 이렇게 우리 셋이 얼마만이냐? 아, 유미는 왜 빨리 결혼해가지고.
그니까 즐길 거 다 즐기고 해야 돼, 우리처럼.
야, 일단 앉아있어봐. 내가 커피 내려줄게.
난 라떼. 아. 근데 유미 남편 뭐 한다 그랬지?
아니, 몰라. 뭐 가게 한다더니 요즘엔 뭐 돈벌이가 되나 모르겠다.
그니까 있던 가게들도 다 망해가는데.
근데 유미 결혼한 지 한 오 년 됐나?
그럴걸? 걔 졸업하고 거의 바로 했지 않아, 결혼?
아, 근데 오 년이면 여자로나 보이는지 모르겠다.
여잔 무슨 그냥 가족이지 뭐.
야, 그래. 혼자가 훨씬 편해.
유미 왔나 보다.
야, 미안, 늦었지. 나 남편 도와주느라고.
아, 괜찮아. 나도 방금 왔어. 아, 근데 가게가 잘 되나 봐.
똑같지 뭐. 그냥 그럭저럭 되고 있어.
아, 근데 그때 그 뭐 판다고 그랬지?
삼겹살집.
아,
아, 그, 근데 그 코로나 때문에 망한 데 엄청 많다는데 괜찮아?
좀 줄긴 줄었는데 요즘 다시 바빠졌어. 오늘도 십칠 호점 오픈하는 거 도와주고 왔어.
십칠 호점?
십칠 호점이면 열일곱 개가 다 너 남편 거라고?
그냥 다 조그만 해.
아, 조, 조그만한 거였구나.
프랜차이즈인 줄은 우리가 몰랐다. 응.
야, 내 얘기 그만하고 너네 얘기 좀 듣자. 은영이 너 어떻게 지냈어?
나 똑같지 뭐. 아, 아니다. 나 저번 달에 유럽 갔다 왔잖아.
완전 좋겠다. 혼자니까 여행도 막 아무 때나 할 거 아니야.
어, 맞네. 넌 결혼해서 신랑도 있고 하니까 스케줄 잡기 어렵겠다. 너 여행 되게 좋아했잖아.
나 남편이랑 맞추기도 그렇고 그래서 거의 호캉스밖에 못해.
그래, 야, 요즘 코로나 끝나고 나서 싸게 풀린 호텔 엄청 많더라. 응.
아, 난 근데 가는 데만 가서.
헉, 맨날 가는 데만 가? 안 지겨워?
남편이 신라호텔 일 년 투숙권 끊어놔서 거기밖에 못 가.
신랑, 신랑.
신라 호텔 그 연예인들 결혼하는 데 아니야?
마, 맞는 거 같은데.
너네 필요하면 얘기해. 나 맨날 가는 거 아니니까.
어, 어, 어.
어.
아름이 요즘 하는 일 어때? 그때 하던 거 계속하고 있나?
야, 안 그래도 요즘 일 엄청 많아가지고 맨날 야근이야. 아, 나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온 거 안 보이냐? 아.
진짜 멋있다. 커리어우먼 같아.
그니까 너 왜 일 바로 그만뒀냐? 직장 좋았잖아. 아, 맨날 집에 혼자 있으면 안 심심해?
심심하긴 한데 뭐 아침에 필라테스도 하고 그 브런치 카페 갔다가 그다음에 요즘 골프 배우거든. 골프 치고 그리고 백화점 갔다가 돌고 오면 시간 잘 가.
그, 그걸 다 한다고? 야, 근데 너 일도 안 하는데 그 다 남편 돈일 거 아니야. 그 눈치 안 보여?
남편이 카드 실적 채워야 된대서 그냥 하는 거야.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어쩔 수 없이 백화점 한 번 돌고 나면 아, 다크서클 생기는 것 같아.
아.
어, 나 남편 전화 왔다. 잠깐 받고 올게.
야, 줘봐. 시도 때도 없이 전화 오는 거 봐.
그니까 야, 친구랑 있는 거 뻔히 한데 전화하는 건 뭐야? 아유, 야, 우린 진짜 절대 결혼하지 말자.
그니까. 야, 근데 너 오늘 밥 안 먹고 왔지?
어, 배고파. 야, 우리 뭐라도 시킬까?
뭐 그러면 치킨 먹을래?
치킨? 안 땡기는데. 뭐 마라탕 이런 거 먹을까?
아름아, 여기 팔백육 호 맞지?
어, 왜?
남편이 오마카세 보내준다 해서.
오마카세?
자기야, 그냥 그 코스로 보내줘. 셋밖에 없어서 킹크랩 남을 텐데. 아, 아니다. 그냥 다 보내줘. 어?